안녕하십니까. 풍수티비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아침 한국을 시작합니다. 오늘 주제는 대한민국 무엇이 걱정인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지금 걱정이 많으시죠. 뭐 한두 가지겠습니까? 정말 뭐 장사가 안 되는 것부터 해가지고 정치, 경제, 특히 경제, 공산주의 지금 뭐 공산화되는 문제, 또 일자리 문제, 기업, 나라 안정, 국민 불안 뭐 등등, 장사도 안 되고 참 사회는 안정되지 않고 어, 안보, 특히 네, 안보, 또 외교 다 걱정이죠. 그런데요, 저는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모르면 걱정이 되는 거죠. 모르면, 알면 걱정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왜? 하면 되니까. 어, 알고 있는 거 하면 되니까 걱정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 어, 우리나라 경제, 아, 특히 가장 손꼽는 게 경제죠. 이거 왜 걱정합니까? 풍수에 다 있는 거예요. 풍수가 뭐예요? 부와 명예 갖는 거예요. 부자 되게 하는 게 풍수입니다. 옛날부터 풍수가 전해 내려왔지만 완벽하게 부자 되는 방법을 아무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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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실을 모르다 보니까 지금까지 부자 되는 방법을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보면 육십 년도까지는 아주 뭐 어려, 어려웠잖아요. 그러다 이제 육십 년 이후부터 경제 발전했죠. 그게 뭐냐? 그게 풍수였다는 거죠. 풍수가 발전시킨 거예요. 풍수가, 그러니까 국운이 융성하다 보니까 어, 나라가 발전하는 것이고, 그리고 국운이라는 게 뭐예요? 운을 갖게 하는 게, 나라의 운을 갖게 하는 게 국운 아닙니까? 이걸 제가 알다 보니까 어, 경제는 풍수가 잡는 거다. 아주 간단했어요. 구체적인 설명을 뭐 여러분들이 이미 많은 뭐 유튜브를 들으신 분들은 아실 테고, 또 어, 제 홈페이지나 등등 다 있으니까 자세한 얘기는 뭐 다 일일이 다 할 수 없고, 어쨌든 풍수가 경제를 잡는다. 어, 그래서 저는 걱정을 하지 않는다. 저는 뭐라 그랬냐면 우리나라 국민소득 삼십만 불 된다 그랬습니다. 삼십만 불. 지금 삼만 불도 아닌데 삼십만 불 된다 그랬어요. 이건 과학적인 수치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어, 다 구체적으로는 또 설명하기 어렵고, 어쨌든 풍수의 위력이라는 것이 바로 그런 경제를 어, 살릴 수 있는, 그러니까 근원적인 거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나라가 어, 부를 형성할 수 있다. 이게 풍수다. 그러니까 경제는 걱정할 수 없고, 또 정치. 지금 정치가 안 돼서 정치인들이 참 너무 식상해 있죠. 그죠? 우리 국민들이 벌써 오랜 옛날부터 어? 어, 육백 년 전부터도 이게 뭐 정치가 다 속된 말로 썩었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면 풍수가 잘못돼서 썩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도 바로 풍수라는 거죠. 이 풍수, 그러니까 정치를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하게 되면은요, 어긋남이 없습니다. 정확하게 하게 됩니다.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하게 돼요. 이 풍수가 바로 그런 정치를 바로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치도 걱정할 일이 없다. 그 다음에 지금 뭐 요즘에 우리 나라가 공산화된다? 어림도 없어요. 공산화 될 수, 되지 않게끔 하는 방법이 또 풍수입니다. 풍수. 어? 어, 또 일자리. 여러분 일자리가 없어서 지금 뭐 많은 그 애로가 많죠. 특히 젊은 사람들. 다 이게 풍수예요. 어, 기업이 발전하면 일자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기업이 발전하게끔 해주면 돼. 어? 기업이 어떻게 발전하느냐? 풍수를 적용시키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적용시켜요? 기업의 터, 명당터에다가 이, 이, 저, 공장을 해보세요. 기업을 해보세요. 안 될 수가 없어요. 자연의 이치는 거짓이 없습니다. 기업이 그래서 발전하면, 풍수에서 발전하면 일자리가 생기는 거잖아요. 일자리 어려운 게 아니에요. 또 뭐, 뭐가 걱정입니까? 나라 안정되는 거? 나라 안정도 바로 풍수죠. 어, 이 근원적인 거, 우리 안정이 안 됐다는 건 뭡니까? 바로 우리 국민들이 도덕, 윤리, 질서 이런 게 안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자연이 바로 다 돼 있어요. 자연을 알면 바르게 다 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 안정도 되는 거고, 국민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경제가 활성화되고 나라가 안정되면은요, 불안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장사 당연히 장사 잘 되는 건 뭐 너무너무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불경기가 없는 거예요. 어? 사회가 자동적으로 안정이 되는 거죠. 안보 특히, 어? 안보가 지금 가장 많이 불안한데요. 안보도 바로 풍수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경제가 어, 우리나라가 과거같이 이렇게 어, 나라가 정말 많이 발전한다면 안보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또 외교 잘 되는 거고, 그냥 모든 문제가 다 풍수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걱정할 이유가 없다.
단 한 가지 걱정이 뭐냐? 여러분들이 제 이 풍수 연구, 자연을 활용하는 방법을 몰라보는 게 걱정입니다. 이게 가장 저는 걱정이에요. 지금까지도 풍수가, 어? 풍수를 이렇게 얘기해서 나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얘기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모르고 있잖아요. 몰라보고 있잖아요. 알면서도 안 하고 있잖아요. 남의 일로 남의 나라 어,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나라가 안 되잖아요. 이게 제가 제일 걱정이라니까요. 여러분, 자연 이길 수 있어요? 자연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죠. 자연이 그만큼 그 뭐냐? 자연이 인간의 운명을 좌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연은 이길 수는 없지만 활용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그 위대한 자연을 활용하는 게 풍수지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연 활용법을 알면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연구를 몰라보니까 전 정치인이고 국민 모든 사람이 다 이걸 아무도 몰라보니까 이거 하나 제가 걱정이지 다른 건 걱정할 이유가 없어. 아시겠죠? 국운이 융성하면요, 만사가 다 저 편안해지는 겁니다. 어? 지금, 지금 보면 제가 볼 때는요, 우리나라 전 국민 모두가 수박 겉핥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박 그 요즘에 여름에 그 수박 다 먹어보잖아요. 수박 겉만 핥고 있단 말입니다. 그 빨간 그 정말 맛있는 걸 먹어보지도 못해, 이걸 알지도 못하고 있어요. 제가 보는 것이 그렇습니다. 수박 겉만 하루 핥아가지고 수박 맛을 아나요? 한심스러운 거죠. 지금 전 국민이 나라 살리겠다, 나라 걱정하고 결론만 말하는 겁니다. 결론. 아세요? 결론만 맨날 얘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근원을 얘기해야지. 그리고 걱정만 하는 거예요. 어? 걱정만 해. 아, 걱정만 해서 뭐가 이루어진다는 겁니까? 그리고 남의 탓만 해. 이게 남의 탓 할 일이 아니에요. 이러한, 이, 이, 이렇게 해서 나라 살릴 수 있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은 다 원인이 있으니까 결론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나라가 이렇게 되는 것도 다 원인이 있었다는 거죠. 그 원인이 다 풍수라는 말입니다. 풍수. 풍수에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를 하죠.
나라의 모든 책임은 정치인한테, 종교 누구한테 있는 게 아니라 풍수가한테 있다. 이 말이 정답이에요. 저는 그래서 이런 연구를 우리 국민한테 빨리 얘기해서 알아듣도록 이렇게 저는 정말 도리를 다 하고 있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 운명이 흥망성쇠가 다 풍수의 영향이니까 풍수가한테 있는 거다 말입니다. 우리 인간의 능력은 십 퍼센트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풍수가가 잘못이에요. 어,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 완벽하게 풍수를 연구해서 나라 살리고 우리 국가가 정말 국민소득 삼십만 불 돼서 세계적인 나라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늘 해왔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못 알아요. 저는 걱정이 이거 하나지 다른 거 없어요. 오늘도 제가, 어, 이 좀 안타까운 말씀을 드렸지만 어쨌든 우리 한국에 희망을, 희망이 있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한 겁니다. 오늘 희망의 새 아침 한국 주제는 대한민국 무엇이 걱정인가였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